구월 이십오일 유초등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변화시키고 허물 많은 나의 삶 덮어주시니 나의 하나님 그의 사랑 안에서 나는 너를 축복해. 너를 창조하시고 너를 사랑하시고 너를 인도하는 하나님, 너는 소중해. 너는 특별해. 너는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변화시키고 허물 많은 나의 삶 덮어주시니 나의 하나님 그의 사랑 안에서 나는 너를 축복해. 너를 창조하시고 너를 사랑하시고 너를 인도하는 하나님, 너는 소중해. 너는 특별해. 너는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너를 창조하시고 너를 사랑하시고 너를 인도하는 하나님. 너는 소중해, 너는 특별해, 너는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주님 날 바라보신 눈으로 나도 널 바라보려 해. 주님 주신 좋은 것 너에게 가득해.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리 함께 서로를 세우자. 우리 함께 사랑을 더하자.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나라 위하여. 우리 함께 서로를 세우자. 우리 함께 사랑을 더하자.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나라 위하여. 주님 날 바라보신 눈으로 나도 널 바라보려 해. 주님 주신 좋은 것 너에게 가득해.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리 함께 서로를 세우자. 우리 함께 사랑을 더하자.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나라 위하여. 우리 함께 서로를 세우자. 우리 함께 사랑을 더하자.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나라 위하여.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예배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세요. 지난주 하나님께 지었던 모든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미워하고 질투했던 것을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욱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믿음이 자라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전하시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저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세요. 항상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준비한 예물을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릴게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귀한 예물 준비하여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셔서 우리 친구들에게 건강과 지혜 허락하여 주시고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세요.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 모두 성경을 찾아 한 절씩 번갈아가며 읽겠습니다. 목사님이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지난주 우리는 믿음의 조상들을 알아가는 세 번째 시간을 가졌어요. 지난주 말씀의 주인공은 누구누구였나요? 크게는 모세 한 명 같았지만 라합이라는 여인도 있었죠. 모세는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고 확신했어요. 그래서 애굽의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홍해가 길을 막아도 뒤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와도 걱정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하며 힘든 일들을 기적같이 이겨냈죠. 라합도 마찬가지였어요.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여리고성으로 침투했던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도와주었고 여리고성이 무너졌을 때 구원받게 되었죠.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은 이번 한 주 어떤 믿음으로 살았나요? 모세와 라합처럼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그 경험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 말씀 제목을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의 조상들 파트 사. 오늘은 믿음의 조상들에 대한 말씀을 나누는 마지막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 믿음의 조상들에 대해 말씀을 나눌 거예요. 먼저 세상이 감당하지 못했다라는 것은 세상을 초월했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럼 누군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세상이 감당 못한 믿음의 조상들은 사사들이에요. 먼저 이 사사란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이 없던 시절에 백성을 구하기 위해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를 의미해요. 오늘 본문 삼십이 절을 쉬운 말씀으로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아멘. 방금 읽은 말씀에 나오는 사람들의 이름 중 기드온, 삼손, 입다가 바로 사사들이에요. 그리고 함께 나온 사이에 껴있는 이름 바락은 사사 드보라와 함께 활동했던 리더였어요. 그럼 사사들은 왜 세상이 당해내지 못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활용했기 때문이었어요. 사사들은 모두 이스라엘을 힘들게 괴롭히고 공격하던 나라들과 싸워서 승리하였는데 그 승리는 사사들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능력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었죠. 기드온은 삼백 명의 용사로 수십만 명의 군대를 이겼고 바락 역시 사사 드보라와 함께 전쟁에서 놀라운 기적으로 이겼어요. 삼손은 중간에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을 하긴 했지만 마지막에는 자신의 사명을 다했고 입다도 이스라엘 백성이 어려울 때 전쟁에서 이기며 구원했죠. 사사들이 말도 안 되는 능력을 행하고 기적을 행하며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전부 하나님이 보내셨기 때문이에요. 다음으로 세상이 감당 못한 사람은 다윗이에요. 다윗은 우리가 정말 많이 들어봤죠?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하는 블레셋 군대와 골리앗을 가만두지 못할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녀였어요.
그래서 골리앗과 싸울 때도 당당히 하나님의 이름을 외치며 싸워서 이겼고, 사울 왕으로부터 목숨의 위협을 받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며 기도하면서 견뎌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세우신 이스라엘의 정말 위대한 왕이 되었죠. 그 어떤 왕도 다윗 왕보다 훌륭한 왕이 없었던 이유는 누구보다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켰기 때문이었어요. 비록 중간에 부하의 아내를 빼앗고 부하를 전쟁터로 보내 죽게 만드는 큰 죄를 지었지만 남들과 달리 하나님 앞에 눈물로 진실하게 회개 기도를 하고 용서를 받았죠. 하나님 앞에서는 언제나 겸손하며 순종했던 다윗 역시 하나님이 세우신 위대한 왕이었어요. 다음으로 세상이 감당 못한 사람들은 선지자들이에요. 선지자는 구약 성경에 정말 많이 등장해요. 엘리야, 이사야, 예레미야, 요나, 하박국 등 정말 많죠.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지 않을 때마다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었어요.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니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라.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테니 지금이라도 돌아오라. 계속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들이 전할 때마다 사람들은 선지자들을 무시하기도 하고 때론 괴롭히고 죽이려고까지도 했어요. 그러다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회개하기라도 하면 정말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시기도 했죠. 그만큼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전하는 엄청난 사람들이었어요. 그럼 여러분, 사사, 다윗, 선지자들 모두 세상이 감당을 못할 만큼 대단한 사람이었는데 공통점이 무엇이었는지 알겠나요? 오늘 나눈 믿음의 조상들의 공통점은 모두 하나님이 선택하여 세우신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기 위해 보낸 사사들, 이스라엘을 훌륭한 나라로 만들기 위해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 왕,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말씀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 모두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믿음의 조상들은 세상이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뤄냈죠.
바라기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한 명 한 명도 하나님이 세우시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자녀들이라면 이 세상은 여러분을 감당할 수 없을 거예요. 강한 믿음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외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여러분은 분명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믿음의 조상들과 같은 믿음의 자녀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